어, 사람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한 단점도 있습니다. 나에게 강한 강점이 있는가 하면 약한 약점도 있지요. 때로는 그 강점이 약점을 덮고 가는 경우도 있는가 하면 약점이 너무 커서 강점을 또 덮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그래, 내 인생 강점 살려서 이것을 개발해서 쭉 살아보자 라고 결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약점이 하도 자기의 발목을 잡아서 이 약점을 어떻게 보완할까라는 것을 통하여서 약점을 좀 더 개발하고 보완하는 삶을 또 결정하면서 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강점이 항상 강점이 아니고 약점이 항상 약점이 아닌 것은 때로는 나의 약한 그 부분 때문에 어떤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가 자신했던 강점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그 강점으로 인해서 발목이 잡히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강점도 있고 약점도 있지만 무엇이 가장 좋으냐라는 것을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무엇인지요? 그리고 좀 바꾸고 싶고 고치고 싶은 약점은 또 무엇입니까? 항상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는 존재할 텐데 오늘은 야곱의 삶을 한번 두 장면을 비춰보면서 야곱이 걸어가는 그 장면이 때로는 강점이 되기도 하고 그것이 야곱의 장점일 수는 있으나 오늘 말씀의 초점은 이 장면을 통해서 야곱의 약점과 결점을 좀 드러내고자 합니다. 어, 야곱이 저를 싫어할 수도 있겠죠. 근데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이 사건들을 조명해 볼 때 야곱의 그 결점이 무엇인지를 한번 보고 이 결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시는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장면은 창세기 이십오 장에서 에서를 속이는 장면입니다. 이십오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야곱의 모습을 찾아볼 텐데요. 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했다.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성격도 다르고 활동의 범위도 다릅니다. 참 다르게 커온 거죠. 형 에서는 아빠가 좋아할 만한 사냥꾼으로 아주 강한 남자가 되었고 야곱은 엄마가 좋아할 만한 조용하게 장막에 거주하는 것을 즐기는, 밖에 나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는 이런 사람으로 자라났습니다. 근데 야곱이 성품이 조용하냐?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품적으로 조용해서 얌전한 모습이 아니라 발톱을 숨기고 이빨을 감추고 있다가 상대방의 약점이 드러나면 어느새 발톱과 이빨을 드러내서 그를 움키고 삼켜버릴 마음이 항상 도사리고 있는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래서 야곱은요, 하이에나와 같은 모습이에요. 사자처럼 당당하게 먹잇감을 찾는 것이 아니라 곁에서 그 내 먹잇감이 힘을 잃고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의 숨통이 끊어지고 거의 반항할 수 없을 그때에 몰려들어서 먹이를 취하는 그런 모습이 야곱에게서 발견이 됩니다. 참 똑똑한 거죠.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교활하고 비열하지만 자기 것을 쟁취하고자 하는 이 똑똑함이 야곱에게 있는데, 야곱은 항상 어떤 욕심이 있냐 하면 첫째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뱃속에서부터 그랬죠. 누가 먼저 나갈 것인지 엄청 치고받고 싸웠잖아요. 싸우면서 먼저 나가야 되는데 본인이 늦으니까 발꿈치를 잡고 나왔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평생의 컴플렉스, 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약점은 둘째라는 것. 그래서 나는 이 둘째를 벗어나고 싶어 라는 것이 야곱의 평생 마음이에요. 그럼 이 야곱이 둘째를 어떻게 극복하고 이기려고 하느냐? 형의 약점을 기다렸다가 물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관찰을 잘했겠죠. 그동안 자라면서 형을 딱 보니까 형이 아빠를 닮았어요. 아빠가 먹는 것에 굉장히 약하시거든요. 근데 에서도 먹는 것에 약해요. 배고픈 것을 참지 못해요. 그런 분이 있다면 에서와 같은 분이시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고픔을 도저히 못 참으니까 이 야곱은 그 형의 약점을 압니다. 근데 사냥꾼인 형이 사냥하러 갔을 때 어떤 날이야 금방 사냥해서 오지만 어떤 날은 사냥이 쉽지 않아서 시간이 오래 걸릴 때도 있겠죠. 그럼 시간이 오래 걸리는 날은 형이 항상 허기짐을 이기지 못하고 헐레벌떡 음식을 구하는 모습을 잘 관찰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한 날을 딱 그가 잘 잡았어요. 형이 오는 시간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사냥이 순조롭지 못하구나. 형이 배고프겠구나. 왜? 도시락을 안 싸주었거든요. 먹을 것이 없을 것이고 배고플 것이고 형은 배고픔을 견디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형이 돌아올 시간에 맞춰서 열심히 죽을 만들고 있습니다. 열심히 죽을 만들면서 형이 오면은 분명히 이 밥을 먹기 위해서 달려들 거야. 그때를 노리는 거예요. 야곱은 상대의 약점을 기다렸다가 그 약점을 삼키고 자기의 것을 차지하려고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자기의 작전대로 형이 오더니 야, 배고파 죽겠다. 나 그 죽 좀 다오 라고 하는 거죠. 그때 야곱이 뭐라고 말하느냐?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아라. 형의 장자의 명분 그것을 나에게 팔면 죽 줄게. 그러니까 형이 어떻게 해요? 배고파 죽겠는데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냐? 어, 알았다. 그럼 너가 형 해. 그리고 나 그 죽 줘. 라고 거래를 한 겁니다. 이 이후로 세상에서 가장 비싼 죽이 한 그릇 팔렸습니다. 장자의 명분을 주어서 죽 한 그릇 사게 된 거죠.
야곱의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형을 속이고 형의 약점을 기다렸다가 어느 순간에 이빨과 발톱을 드러내 내가 갖고 싶었던 장자의 명분을 얻어내는 야곱의 모습이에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이 야곱, 야곱의 강점과 장점으로 발휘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근데 오늘은 이 약점을 좀 드러내고 그의 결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참 교활한 사람인 거죠. 야곱은 어떻게 보면 비열합니다. 상대의 약점을 보완해주고 자기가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약점을 기다렸다가 삼켜버리고 자기가 가지려고 했던 것을 가지고야만은 그런 사람이 야곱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야곱이 형으로부터 장자의 명분을 빼앗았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사건인데, 두 번째 사건이 오늘 저희가 읽은 창세기 이십칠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어떤 약점을 이용할 거냐면 이십칠 장 일 절에 보시면요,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웠다라고 표현합니다. 이제 이 야곱은 아버지의 눈이 어두운 약점을 이용해서 아버지로부터 형 에서라는 이름으로 축복을 받을 겁니다. 아버지의 눈이 어두워지고 나이가 많아지자 이삭은 내가 죽기 전에 아들을 축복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에서를 불러서 너가 가서 고기를 사냥하여 나에게 맛있는 별미를 만들어 와라. 내가 그것을 먹고 너에게 마음껏 축복하고자 한다. 이 이야기를 엄마 리브가가 듣고요. 어, 엄마는 야곱이 복을 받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가서 야, 아버지가 이제 죽기 전에 어, 장자의 축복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 너가 가서 대신 그 복을 받아라 라고 합니다. 야곱이 기다리는 거죠. 그동안 평생 기다렸던 겁니다. 장자의 복을 받는 것. 형으로부터 장자의 명분은 얻었으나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 이삭이 그래 그럼 오늘부터 야곱 너가 첫째 이러진 않거든요. 아버지에게는 맏아들은 항상 에서였습니다. 그래서 에서에게 복을 내려주려고 하는데 야곱이 지금 그 기회를 빼앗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만나게 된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자기는 털이 없는 매끈매끈한 사람이고 형은 털이 많은 사람이에요. 아버지가 아무리 눈이 어두웠어도 촉각은 살아있을 텐데 나를 만졌을 때 털이 없는 것을 보면 너 야곱이 아니냐 해서 감히 나를 속이려 그래? 걸렸다가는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불안해합니다. 이 이야기를 어머니에게 하는 거죠. 이십칠 장 십이 절인데요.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 것이다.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복 받고 싶기는 한데 가서 형의 그 장자의 복을 내가 빼앗고 싶기는 한데 뭐가 두려움이냐 하면 걸리는 것이 두려움이야. 걸리면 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을까 봐. 그 말을 듣고 엄마가 얘기합니다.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자, 어머니가 뭐라 그래요? 만약에 걸려서 저주하면 그거 내가 받을게. 너는 복만 받아라. 이랬을 때 아들이 아멘 하는 거죠. <laughs> 아들이 너무 좋아요. 자기가 걸려서 저주받을 것은 이제 누구에게 넘어갔어요? 엄마에게 갔어요. 이제 저주받지 않을 수 있는 보증인이 생긴 겁니다. 아들을 참 잘 뒀죠. <laughs> 어, 자기의 모든 기회를 위해서요. 형도 이용하고 아빠도 이용하고 엄마도 이용하는 사람이 야곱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약점을 가지고 내가 눈이 어두우니 속여서 복을 쟁취하려 하고, 엄마의 이 모정, 이 엄마의 사랑을 이용해서 내가 받을 저주는 엄마가 받겠다고 했으니 난 저주받을 일이 없고, 그러니 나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어요. 안 걸리면 복 받는 거고, 걸리면 엄마가 저주받는 거고, 내가 손해볼 것 하나도 없다. 어, 이런 사람이 야곱입니다. 얼마나 적극적인지 엄마가 그 얘기를 하자마자 십사 절에 그가 가서 끌어다가 짐승 끌어오는 거예요. 별미 만들 좋은 것을 하나 구해가지고 기르던 짐승 중에서 가축 중에서 엄마에게 가져다주고 털을 붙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에게 걸리지 않기 위해서 털도 만들고 옷도 갈아입어요. 자기 옷이 아니라 형의 옷으로. 향취가 있으니까. 사람마다 냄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형의 옷을 입고 형의 냄새를 아버지가 맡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눈은 안 보여도 촉각에 대해서 그리고 어, 이 후각에 대해서 다 지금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가 하나 준비하지 못했던 것은 목소리, 청각에 대해서는 조금 불안하긴 했어요. 그가 아버지에게 갑니다. 누구냐? 네, 맏아들 에서입니다. 그래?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아버지가 아실 거 아니겠어요? 에서 목소리가 아닌데 정말 너가 내 아들 맏아들 에서냐? 했을 때 오늘 암송 구절이에요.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아버지가 이상하니까 내가 너를 보낸 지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느냐. 그러니 야곱이 뭐라 그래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자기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도 팔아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이름도 이용하여서 아버지를 속일 수 있는 자가 야곱입니다. 자, 이런 야곱, 아버지를 끝까지 속여서 결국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가지고야만 하는 이 아들 야곱, 이 야곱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야곱이 살아가는 걸 보니까요, 너무 교활하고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고 다른 사람의 넘어짐이 자기의 즐거움이 되고 다른 사람 속에서 빼앗는 것이 기쁨이 되는 이런 야곱이에요. 근데 야곱을 하나님께서 태중에 있을 때부터 택하셨어요. 둘이 막 싸우고 있을 때 하나님께 여짜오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두 국민이 너의 뱃속에 있구나. 그 두 국민이 한 족속, 이 족속, 저 족속이 서로 생길 텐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기는 평생 둘째라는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었으나 하나님께서 사실 둘째를 택하셨어요. 작은 자가 큰 자보다 크게 될 거야 라고 이미 택하셨는데, 근데 태어나서 사는 걸 보니 엉망인 거예요. 야곱이 이럴 줄 몰랐을까요? 야곱이 살아가는 것이 인간이 아닌 거죠. 형도 속이죠, 아빠도 속이죠, 엄마도 이용하죠 라는 이 모습이 너무나 교활하고 비열하고, 자, 이거를 내가 계속 택해서 살아야 돼 말아야 돼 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원래 결점 있는 것이나 흠 있는 거 별로 안 좋잖아요. 자동차를 샀는데 자동차에 기스가 가 있거나 어, 바퀴에 펑크가 나 있으면 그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스크래치 난 거 싫어하죠. 우리는 새 것을 원해요. 그래서 저 어렸을 때도 이런 노래를 많이 했습니다. 손 놓고 흙을 덮으면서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러면서 손을 샥 빼는 이 노래 어렸을 때 했어요. 우리는 헌 것은 버리고 새 것을 원해요. 결점이 있고 약점이 있는 거 별로 원하지 않습니다. 사람과 관계하면서도 어때요? 그 사람에게서 결점이 나타나거나 단점이 나타나고 약점이 보이면 그 사람과의 관계를 어느 정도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먼저 듭니다. 내가 온전하지는 못하면서 상대는 온전하기를 원하고, 나도 결점과 약점이 많으면서 상대는 완벽하기를 원해요. 그러면서 약점과 결점을 받아들이기보다는 우리는 그것을 끊어내거나 다른 것을 원하죠. 쓰다가 헌 것은 버리고 새 것을 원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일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떨까요? 야, 이거 선택해서 태어나긴 했는데 사는 것이 엉망이에요. 헌 거고 결점 많고 흠이 많아요. 그럼 하나님은 이거 말고 야곱 말고 다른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하셨을까요? 우리는 창세기의 전체 내용을 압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 하면요, 결점을 넘는 약속의 성취입니다. 결점이 많으나, 그에게 있어서 너무나 추한 모습이 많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그것을 넘어서 신실하게 지켜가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오늘 약점을 많이 드러냈던 이유예요.
야곱의 인생만 그런가? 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요, 자기의 결점이 눈물이 될 때가 있어요. 난 왜 아직도 이것밖에 되지 않은가? 결단하고 결심하고 살아가는데 지키지 못할 때, 믿음의 결단을 하면서 나의 삶을 보면서도 여전히 내 믿음이 수준이 낮을 때, 하나님이 과연 나 같은 자를 계속 사랑하실까? 나에게 주신 약속을 과연 이루어 가실까? 나를 택하신 주님이 혹시 나의 행위를 보고 나의 이런 결점들을 보면서 아유, 넌 됐다. 난 다른 새 집을 찾아가련다 라고 하진 않을까라는 불안한 마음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결점 많은 야곱에게 어떻게 약속을 성취하시는지 그 말씀을 한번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결점 많음에도 불구하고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은 어떻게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가? 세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 텐데요. 첫째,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점 많다고 해서 자기의 사랑이나 약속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한 것을 하나님은 지금까지 포기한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잊어버릴 때는 있고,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등 돌릴 때는 있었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 사랑하실 때요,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세요. 결점 많은 그 순간에는 더 찾아가셨어요. 자녀가 아플 때에 더 돌보아 주는 것처럼, 건강할 때는 서로 싸우고 부딪히다가도 자녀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는 그거 다 소용없고 건강하기만을 바란다라고 하면서 옆에서 물로서 이렇게 머리에 수건도 올려주고 약도 가져다주고 이렇게 도와주는 것처럼, 우리가 약할 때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더 찾아오셔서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자라면서 너무 결점이 많은 거예요. 야, 내 아들이 이럴 줄 몰랐다. 내 딸이 이럴 줄 몰랐다. 어떻게 너는 이렇게 살 수가 있니? 뭐 거의 인간 말종 뉴스에 나오는 게 남이 아니라 내 자녀인 거예요. 속상할 수는 있지만 가서 호적을 파버리시겠습니까? <laughs> 아이, 넌 내 아들 아니다. 내 딸 아니다. 파주세요. 이러시겠어요? 순간 화가 나서 동사무소 가서 그럴 수는 있어요. <laughs> 지워버려주세요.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혹시나 어, 이 문서상으로는 호적이 <laughs> 지워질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부모의 마음에는 안 지워집니다. 평생 남는 거죠. 자녀가 부모를 잊어버리고 자녀가 부모를 버릴 수는 있어도요, 부모는 자녀를 향해서 결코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혹시나 그럴지라도 하나님은요, 자기가 택한 자녀를 결점 많다고 해서 버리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이렇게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약속을 성취하시냐? 첫 번째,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심으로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 두 번째, 이와 마찬가지인데요. 이어지는 건데, 포기하지 않다라고 해서 그냥 하나님은요, 내버려 두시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은 두 번째, 우리와 늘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세요. 야곱이 결점 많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고, 도망자의 삶에서도 함께 계셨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은 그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야곱에게 늘 동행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에서요, 나와 동행하지 않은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때로는 강력하게 그 임재가 느껴질 때도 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때도 있고, 때로는 느끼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확증시켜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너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다라는 진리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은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느낌이 없어서 그런 거지 우리의 느낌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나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끝까지 동행해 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을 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찾아오시고 사랑하시고 안아주셔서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야곱과 동행하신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그 사랑에서 흔들리지 마세요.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냥 그래 난 널 포기하진 않아. 그러나 함께 하진 않을 거야. 이러시는 분이 아니에요. 난 너를 포기하지도 않을 거고 너를 떠나지도 않을 거야. 너가 어떤 자리에 있든지 너와 함께 할 거다라고 주님은 약속하셨고 지금도 그 약속을 지키어 가십니다. 근데 세 번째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함께한다라고 해서 야곱의 결점을 그냥 그대로 두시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하나님이 날 끝까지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함께하니까 막 살아도 되는구나. 어차피 내 인생 실수투성이, 연약한 투성이 그냥 마음대로 해도 어차피 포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이용해서 내가 마음대로 죄짓고 살아도 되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냐? 그러지 않습니다. 부모는, 육신의 부모는 자녀의 결점을 보면서도 포기하진 않지만 그것을 다 고쳐주지는 못해요. 우리가 그런 능력은 없어요. 그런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요, 자녀의 결점을 점점 점점 고치셔서 완전한 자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떻게 이루시느냐? 우리의 믿음의 성숙을 통해서 약속을 끝까지 지키어 가십니다. 우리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약점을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완성해 가실 분이십니다. 야곱을 점점 변화시켜 가실 거예요. 다음 주에는 야곱의 이름을 바꾸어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결점과 약점과 흠 많은 우리의 삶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동행하시면서 그대로 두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으로 점점점 자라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약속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 결점과 수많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 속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동행하시며 믿음의 성숙을 이루는 자리가 어디인가요? 그 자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가장 확인할 수 있는 자리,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인 거예요. 나를 사랑해서 자기 아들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용서하기 위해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흘리며 죽기까지 순종한 예수님의 은혜, 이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 끝까지 가는 이 놀라운 십자가에서 내가 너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어떻게 포기하지 않는지, 너와 어떻게 동행하는지를 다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우리가 다시 사랑을 확인할 때마다 주의 십자가 지고 내가 끝까지 주님만 따르겠습니다라는 날마다의 우리의 결점이나 약점을 벗어나서 순종하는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죄 많은 거요? 결점 많은 것 괜찮습니다. 주님은 건강한 자에게가 아니라 죄 많고 약한 자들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 약한 자에게 의원이 필요한 것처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죄인을 부르셔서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굴복하게 하고 항복하게 하고 그 사랑에 순종하게 하면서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성취하도록 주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결점 많은 야곱, 이렇게 비열하고 교활했던 야곱, 그러나 하나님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셨고 야곱과 함께 하셨으며 야곱을 변화시키셔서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수많은 결점과 나약함과 죄 많은 우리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성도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우리 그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나의 모습 속에서 낙심과 절망으로 끝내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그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속에서 믿음의 성숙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